아, 네, 반갑습니다. 앞에서 많은 부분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제로 트러스트 5개의 기둥 중에서 ID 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현대사회 뭐 민간 기업이든 공공기관이든 외부 접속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고 또 클라우드를 많이 쓰는 게 거의 뭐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러한 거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지만은 외부에서 접속하는 사람이라든지 또는 device라든지 컨텐츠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신뢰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SaaS 서비스는 이제 거의 상용화되고 있는, 일반화되고 있는 그런 단계이고, 그 다음에 AI, 요즘 막 가장 뜨거운 AI도 업무에 본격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하지만은 그런 거에 따라서도 각종 compliance는 되게 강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SaaS의 사용에 대한 보안 강화도 필요하고 또 정보의 등급에 따라서 뭐 보안을 관리하는 그런 것들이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로 트러스트, 계속 이야기하는 never trust, always verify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적용을 할 거냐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로 트러스트 5개 기준 중에서 가장 첫 번째, 가장 먼저 나오는 게 identity입니다. Identity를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서 <clears throat> 부가적인 device나 네트워크나 앱이나 데이터에 대한 보안이 강화될 수 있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identity가 Zero Trust의 기본 시작점인데 이걸 어떻게 제로 트러스트 방식으로 사용자를 인정을 하고 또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clears throat> 적합한 사용자 인정이 될 거냐라는 거죠. 그래서 전통적인 방식의 기존의 인증 방식들을 보면 사용자가 게이트웨이를 통과되면 내부의 어떤 시스템에 들어가든지 그냥 한 번에 끝납니다. 대표적인 게 기존의 VPN들이 이런 방식이었죠. 한 번 인증받으면 끝이에요. 그 인증 이후에는 어떤 행위를 하는지 전혀 타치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제 이런 것들을 IAM이라고 해서 많이 적용을 했는데 편리성은 좀 있지만 보안성은 상당히 낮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로 트러스트 방식의 인증으로 바꾸면, 자, 게이트웨이 통과할 때는 뭐 아이디, 패스워드로 인증을 받고, 그 다음 이 사람이 어떤 내부의 중요한 구간에 들어갈 경우에는 뭐 다시 지문 인식을 인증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들, 그리고 더더욱 내부의 중요한 뭐 금고라든지 아주 핵심적인 정보에 들어갈 때는 별도의 키라든지 별도의 추가 인증을 받는 이런 방식들이 요즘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제 제로 트러스트 방식의 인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 일회성 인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인증을 받는 것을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Credential까지 포함된 거를 ICAM이라고 이야기하죠. Identity <coughs> Credential Access Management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ICAM은 필요에 따라서 어떨 때는 보안성을 강화하고 어떨 때는 편리성을 강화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능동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ICAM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보면은 뭐 이 클라우드 기반의 인증 방식들, 뭐 여러 제품들이 많이 글로벌하게 많이 있지만 이런 제품들이 보면 해커의 중요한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기반의 인증 방식들, 클라우드 기반의 identity 관리 <clears throat> 제품들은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금융규제 샌드박스 부과 조건에 봐도 보시면은 인증관리는 SaaS를 쓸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안 대책을 수립해라. 사용자 정보는 반드시 내부에서 관리해라 라는 것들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저희 소프트캠프는 사용자를 안전하게 로그인하고 쉽게 관리할 수 있는 이제 Shield ID라는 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Shield ID는 첫 번째는 ICAM이다. Credential Access Management라는 거죠. 그래서 기능들을 보면 전통적으로는 뭐 각각의 시스템에 각각 아이디 패스워드로 로그인 하던 것을 이제 저희는 이 single sign-on으로 한꺼번에 로그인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한다. 내부 업무 시스템에 대해서도 single sign-on을 제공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고객들이 여러 가지 SaaS를 쓴다든지 마이크로소프트 365를 쓴다든지 구글을 쓴다든지 <clears throat> 뭐 세일즈포스를 쓴다든지 기타 등등의 제품을 쓸 때도 각각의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MS365 들어갈 때 로그인해야 되고 구글 워크스페이스 들어갈 때 로그인해야 되고 세일즈포스 들어갈 때 로그인해야 되고 뭐 SAP SuccessFactors 들어갈 때도 로그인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보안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저희 소프트캠프 Shield ID는 IDP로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SaaS 제품들이 요구하는 인증 방식, 뭐 SAML 인증이라든지 OAuth2 인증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자동으로 연동이 돼서 서로의 IDP를 통해서 클라우드도 single sign-on이 될 수 있도록 한 번의 아이디로 모든 M365든 구글 워크스페이스든 뭐 세일즈포스든 기타 등등의 서비스에 한꺼번에 로그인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해주는 제품으로서 저희 Shield ID는 ICAM뿐만이 아니라 identity provider 역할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ICAM 같은 경우에는 뭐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아이디 패스워드 인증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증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IDP로서 역할은 클라우드 제품에 대해서도 single sign-on이나 단일 로그인 체계를 제공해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관리자가 권한을 오류하거나 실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도 상당히 많이 존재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응 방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특히 check point 부분들이 저희 Shield ID가 더욱 강화된 기능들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계정에 대해서도 권한을 중앙에서 on-premise에서 관리해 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MFA라든지 다양한 방식의 인증 요소를 도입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외부에 있는 그런 클라우드나 또는 내부에 있는 SaaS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양한 방식의 표준 기반의 인증 프로토콜을 서로 연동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런 모든 거에 대한 접근을 또 제로 트러스트 기반으로 정책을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Shield ID를 다시 한 번 더 요약을 해보면 single sign-on, 그 다음에 제로 트러스트, 그리고 국제 표준의 프로토콜, 소프트캠프만이 개발한 프로토콜이 아니라 이미 가지고 있는 뭐 M365를 SAML로 연계한다든지 뭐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OAuth 2로 연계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다 제공해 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기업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용자 provisioning, 퇴사를 한다거나 부서 이동을 한다거나 할 때에 따라서 정책들을 능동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사용자 provisioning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고, 또 국내에 있는 각종 compliance들, 뭐 금융 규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편 인증을 지원한다든지, 그 다음에 제로 트러스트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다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Shield ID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렸고요. 뭐 얼마 전에 또 챗GPT에서 챗GPT 4 Omni가 새로 나왔죠. 그리고 뭐 Copilot 나오고 있고, 과거에는 대화형 AI, 그 다음에 뭐 언어, large language model AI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썼다 그러면 최근에 특히 올해의 화두가 되고 있는 거는 업무 지원 AI입니다. 실제 업무를 지원해주는 그런 AI가 나온 거죠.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코파일럿이 4월 달부터 한국어 버전을 지원해서 지금 5월 달부터는 많은 사람들이 코파일럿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어 버전으로. 저도 되게 많이 쓰고 있는데요. 코파일럿 쓰다 보면은 기존에 또 DRM이 걸림돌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원래 영어로 되어 있던 자료인데 내용은 코파일럿인데 코파일럿에게 번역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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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오고 있던데 어쨌든 코파일럿이 되게 중요해졌다라는 거죠. 저도 실제 코파일럿 써보면 업무가 한 20% 30%는 줄어드는 것 같아요. 요약을 해준다든지 기초 자료를 만들어준다는 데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역시 뭐 그럼 Copilot 장점이 뭐냐라는 게 이제 그 MS의 웨비나에 있는 자료인데 이거를 제가 또 귀찮아서 그냥 Copilot 한국어로 번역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는데 아직은 Copilot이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한국에 대해서 보면 뭐 1, 2, 3 잘 가다가 3은 그냥 한글로 3 이렇게 번역이 돼 있죠. 어쨌든 Copilot 보면 뭐 회의를 요약해주고 뭐 이메일 thread를 줄여서 요약해주고 뭐 이런 것들 기타 등등을 뭐 10가지를 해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업무 지원형 AI를 쓸 때 위험성이 뭐냐라는 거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위험을 감지하고 완화하기 위한 가시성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설문조사 결과 그렇게 나왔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AI에 공유되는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좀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조건 앞으로 이런 AI를 규제하는 법들이 더 강화될 거다. 특히 뭐 2027년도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기업에 대해서도 뭔가 제재를 가하는 게 나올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MS에서 그 실제 쓰는 고객들에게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많은 사람들이 데이터 유출 우려된다. AI를 쓸 때 데이터 유출 우려된다. 회사 내부 영업 비밀이나 기밀 정보가 외부로 유출될 가능성이 높게 보인다라는 거. 두 번째는 뭐냐면 너무 데이터가 과하게 공유가 된다. 이런 거죠. AI가 몰라야 되는 내부 데이터에 뭐 심지어는 뭐 어떤 회사 같은 경우에는 내부의 이사회 회의록이 외부로 유출된다든지 이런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도 이 윤리적으로 compliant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죠. AI는 사실 윤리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우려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AI를 쓸 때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SaaS, AI도 하나의 SaaS니까 만일에 MS의 Copilot이나 Workspace 같은 걸 쓸 때 저희 소프트캠프에서는 이 SaaS를 통제할 수 있는, 무조건 허용하는 것이 아니라 통제하고 제어할 수 있는 SaaS 통제 영역에 대해서 제안을 하고 있고 저희가 제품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정 관리는 <clears throat> ICAM 기능을 가지고 있는 Shield ID를 가지고 한다든지, 그 다음에 remote browser를 통해서 원격으로 격리되게 접속을 하라든지, 그 다음에 SaaS에 올라가는 각종 데이터들을 암호화하거나 통제하거나 이런 기능들을 가져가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망분리를 대체하고 고객의 정보 유출을 방지하고 그 다음에 악성 코드를 검사하거나 이런 각종 기능들에 대해서 적용할 수 있는 제품군들을 다양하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Remote browser에서 설명을 드리면 remote browser라는 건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어떤 사용자가 어떤 사이트에 접속을 할 때 사용자 PC에서 직접 접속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일회용 컨테이너를 통해서 일회용 컨테이너가 웹사이트에 접속을 하고 그 일회용 컨테이너에서 그려진 화면을 사용자에게 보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직접 접속하지 못하도록 만일에 이쪽에 있는 악성 코드가 있는 사이트를 하더라도 이 일회용 컨테이너에서만 동작을 하고 화면만 쏴주도록 이렇게 하는 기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브라우저를 닫으면 당연히 일회용 컨테이너이기 때문에 컨테이너도 같이 삭제가 됩니다. 여러 명의 사용자가 로그인을 하게 되면 그 사람 숫자만큼 컨테이너가 떠서 마치 샌드박스에서 동작하는 그 동작에서 절대 어떤 악성 코드나 이런 것들이 내부에 들어갈 수 없도록 하는 그런 기술을 remote brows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remote browser의 특징적인 장점은 뭐냐면 우리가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뭔가 행위들을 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을 업로드하는 것을 차단한다든지 클립보드나 입력하는 글자를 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민감한 정보, 누군가가 챗GPT에 들어가서 어떤 검색을 하는데 그 챗GPT에 굉장히 민감한 글자가 들어가더라 하는 경우에는 입력을 못하도록 차단하는 그런 민감 정보를 입력을 통제한다든지 뭐 주민등록번호라든지 카드 번호 같은 개인정보가 올라가면 입력을 못하게 차단한다든지 그런 기능들이 remote browser에서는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화면에 스크린 마커 처리를 한다든지 화면을 특정 시간이 지나면은 차단을 한다든지 그런 기능들, 또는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누가 언제 어디에 대해서 뭘 했는지를 가시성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모니터링이 가능하다는 게 또 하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역시 제로 트러스트 보안 모델에 따라서 PDP의 정책에 따라서 PEP가 정책을 수행하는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용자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접속되는 URL이라든지 거기에 파일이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에 따라서 차단한다든지 관리자에게 통보를 한다든지 뭐 그다음에 반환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양한 정책들을 적용할 수 있는 게 remote browser의 또 장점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저희가 챗GPT가 나왔을 때 그런 기사들이 되게 많이 났어요. 뭐 어떤 회사에서 챗GPT의 회사의 영업 비밀이 업로드가 돼서 문제가 됐어요 하는 이런 뉴스들이 되게 많았는데 remote browser를 쓰면 이런 것들을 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용자가 처음에 인증을 하고 뭐 정보를 입력하거나 또는 복사 붙여넣기 할 때 직접 챗GPT로 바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remote 브라우저에서 검사를 해서 API를 호출해서 개인정보를 식별하고 판별을 해서 개인정보가 없다. 즉 조건부 정책에 부합될 때만 챗GPT나 AI로 전송을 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는 차단하는 이런 기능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Copilot 쓰고 싶은데 M365를 쓰고 마이크로소프트 365를 쓰고 싶은데 DRM이 문제가 돼요. DRM 문서는 올라가지 못하니까, 올라가서 열어보지를 못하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저희는 storage broker를 갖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Seal Drive라는 storage broker를 통해서 만일에 Teams나 뭐 OneDrive나 구글이나 업로드할 때 필요한 경우에 암호를 풀어준다든지 바꿔준다든지 하면서도 거기에 올라가는 문서에 개인정보가 있으면 못 올라가게 한다든지 차단한다든지 경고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국가 핵심 기술을 쓰는 사용자는 클라우드를 못 쓰게 돼 있어요. 근데 Teams는 쓰고 싶잖아요. 협업은 해야 되니까 사내끼리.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문서를 업로드를 하지만 Teams의 문서를 업로드하지만 뒤에서 백단에서 문서를 내부에 있는 사내 storage 저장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Teams를 쓰지만 핵심 기술 연구소 같은 직원들은 Teams의 문서가 SharePoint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사내에 올라가도록 할 수도 있고요. 그때도 역시 뭐 문서를 복호한다든지 암호화한다든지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문서의 내용을 검색을 해서 뭐 개인정보가 있는지 민감정보가 있는지 또는 회사가 요구하는 키워드가 저장된 문서가 있는지 없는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사회 회의록이라는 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사회 회의록이라는 키워드가 있으면 이 문서는 잘라버려라, 못 올라가게 막으라든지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저희 소프트캠프도 DRM을 핵심 사업으로 하고 있지만 DRM 문서가 클라우드에 올라가면 안 열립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Seal DRM 제품을 통해서 클라우드에 올라갈 때는 마이크로소프트 AIP로 변환을 해주고 내려올 때는 다시 DRM으로 바꿔주는 그런 제품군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일에 DRM을 사용하고 있지 않는 뭐 사내 협력업체라든지 아니면 이제 현장에서 근무하는 frontier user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사실 AIP를 안 쓰거든요. M365가 없기 때문에 그런 사용자들하고 서로를 또 문서를 호환할 수 있는 AIP 문서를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Seal DRM 제품도 가지고 있고요. 이 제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로 트러스트 정책에 의해서 어떤 집행 조건에 따라서 어떤 집행을 정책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뭐 인터넷에 있는 문서가 내 PC로 내려온다든지 누군가가 외부에서 내부로 메일을 발송했을 때 그 문서에 뭐 랜섬웨어가 묻어 있는지 악성 코드가 묻어 있는지 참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프트캠프는 파일을 무해하는 깨끗한 컨텐츠만 내부로 인입시킬 수 있는 그런 파일을 무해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유입되는 문서에 대해서는 깨끗하게 한 다음에 내부로 유입시키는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내부 사용자든 외부 사용자든 외부망에서 들어오는 사용자든 내부망에서 들어오는 사용자든 이렇게 SaaS를 쓰고자 할 경우에는 사용자 인증은 Shield ID로, 그 다음에 접속할 때는 격리된 환경에서 remote browser 환경에서 접속을 하고 거기에서 업로드 다운로드 되는 문서에 대해서는 Shield Drive가 앞에서 한 번 더 filtration 해주고 체크해주는 그런 기능들. 그 다음에 업로드 다운로드 되는 문서에 변환이 필요할 경우에는 Shield DRM에서 문서를 암호화시키거나 복호화시키거나 다른 AIP로 변경한다든지 다시 DRM으로 변경한다든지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제품 라인업을 풀 세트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MS Copilot 쓰고 싶다라고 하면 DRM이 있기 때문에 Copilot으로 문서가 전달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DRM을 그냥 쓰고 있으면 Copilot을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포트폴리오 제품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Copilot 쓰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Copilot에게 여러 가지 업무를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을 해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접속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 특히 이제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 뭐 금융권이라든지 이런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망이 분리가 되어 있는 그런 내부망하고 인터넷망이 분리된 환경에서 Teams를 쓰겠다든지 이런 이슈들이 가끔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써야 되냐고 하면 뭐 사용자 인증 remote browser 접속은 좋은데 거기 하나 더해서 이 remote browser에서 화상회의가 지원되는 거는 국내에서는 소프트캠프가 유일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다른 회사의 remote browser들은 화상회의를 지원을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화상회의까지 지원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문서가 업로드, 다운로드 될 때 local storage를 연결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고요. 문서 자체는 클라우드에 못 올라가게 막을 수도 있다라는 거고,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 문서가 업로드 되거나 다운로드 될 때 뭐 filtration에서 개인정보를 검색한다든지 민감 정보를 검색한다든지, 그 다음에 어떤 승인을 태워서 업로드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원문을 별도로 저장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능들을 종합적으로 제공을 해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소프트캠프는 다양한 ICAM부터 remote browse, 그 다음에 document security orchestration, 그러니까 문서가 어디에 어떻게 이동되느냐에 따라서 그 이동되는 형태에 따라서 DRM을 변환한다든지 검색을 한다든지 조건부 정책을 건다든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걸어서 SaaS를 쓸 수 있는 환경에서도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러한 최적의 보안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